반갑습니다. 정직한 부동산 천소장입니다. 코아로 1차 아파트 정문 쪽 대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문경시청에서 약 3분 0.7km입니다. 총 3필지가 있으며 선택하여 한 필지만 매수 가능합니다. 대지 71.2평 235.37제곱미터. 대지 71.66평 236.89제곱미터. 대지 71.14평 235.17제곱미터. 제1종일반주거지역이며 지목은 대지입니다. 건폐율 60%, 용적률 100% 이하 4층이하 건축할 수 있습니다. 코아루 아파트 1차 정문 부근이며 공영주차장 100여미터 거리에 있습니다. 원룸 상가 상가주택지 추천드립니다. 모전동은 핫한 지역이며 빠르게 상권이 형성되고 있다는 점 참고하세요. You told in your mind Water's cold, I wish I'd known This road isn't the easiest I wanna know what you're told This <laughs>